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사월 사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 중에 삼 절, 사 절 봉독해 드립니다. 그런즉 네 기구 곧 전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나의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다가 먹게 하여 나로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아멘. 오늘은 이삭이 아들을 축복하는, 에서를 축복하고자 하는 축복에 관한 말씀이죠. 에서와 야곱, 이삭의 아들 두 아들입니다. 쌍둥이 형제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 사이에는 끊임없는 갈등이 있었습니다. 태어나기 전에 복중에서 이미 다툼이 있겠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발꿈치를 잡고 먼저 나오려고 하고 장자권을 가지고 팥죽 한 그릇으로 사고 팔고 하는 일들이 있어서 항상 갈등이 끊이지 않았죠. 오늘 말씀은 축복을 받기 위해서 또 한 번 갈등의 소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때는 일 절에 보시면 이삭이 나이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이지 못할 때라고 하죠. 잘 보이지 않는다 하는 것은 육체적으로 물리적으로 잘 보이지 않는 것도 있지만 몸이 쇠약해지고 늙었다 하는 말이겠죠. 그런데 이것은 영적으로도 둔하다, 어둡다 하는 것을 항상 포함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에서를 불러 축복하겠다고 이렇게 아들에게 먼저 말씀을 꺼내지요. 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있으면 좋고 뭐 이런 대충 지나갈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영적인 권위로 하나님의 복을 전달해 주는 것이라 한다면 그것은 간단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실제로 그 축복을 에서는 받고자 하고 또 이삭은 에서에게 주고자 하였으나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또 하시고자 하는 일들 가운데 또 우리의 인생과 삶 가운데 어떻게 우리를 지켜보시고 인도하실까 하는 관점으로 오늘 말씀 보시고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하나님의 계획 또 하나님의 뜻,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 주권에 달린 일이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시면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것은 이삭이 아들 에서에게 하는 말이죠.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이지 않을 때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서 영적인 분별력이 없을 때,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내 마음이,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고 멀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지 못할 때라는 생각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반영하지 못할 때인데 이 이삭은 에서를 불러다가 축복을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하시고 또 이미 약속하신 복들을 그 이삭에게 전달하겠다 하는 것이죠. 에, 그런데 그런 일일수록, 중요한 일일수록 영적으로 분별력과 지혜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삭은 분별력이 없고 또 영적으로 둔할 때 자기 생각대로 일을 만들어 추진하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미 야곱이 아브라함의 언약, 이삭의 언약을 이어갈 약속의 통로가 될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 사실을 잊어버린 것처럼 행동하고 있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으려면 이렇게 하나님과 반대되는 일 하지 않고 둔하다 또 어둡다는 소리를 듣지 않으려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자가 지각, 깨달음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이며 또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으며 이런 것을 늘 기도하고 영적으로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이렇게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항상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내가 이렇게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또 계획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루시고 성취해 가신다 하는 것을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런 것을 믿고 맡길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첫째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에 주신 소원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 이루어 가게 하신다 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날 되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때를 이렇게 기다리게 하시죠. 십 절에 보시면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이것은 리브가의 말이죠. 어머니의 말입니다. 아버지가, 아버지 이삭이 에서에게 내가 너에게 축복하겠다 하니 그것을, 그 말을 아내인 리브가가 들은 거죠. 그런데 이 리브가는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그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는 거죠. 그래서 이 리브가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어 저러다가는 큰일 나겠다 하고 야곱을 불러서 여차저차하니 네가 먼저 선수를 치라 하는 것입니다. 뜻은 가상하고 뜻은 하나님의 그 입장에도 합당한 것 같지요. 이삭은 분별력이 없어서 엉뚱한 아들 에서를 이렇게 불러서 얘기를 했고, 리브가는, 어머니는 그것을 듣고 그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다 하고 야곱을 불렀습니다. 이삭보다는 리브가가 좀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둘 다가 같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맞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인위적으로 시기를 앞당기거나 방법을 달리하거나 하는 것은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계획하는 방식이 하나님의 방식이 있고 그 이것을 이루어가는 때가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그것이 안 된다고 해서 내가 시기를 조정해서 인간적인 내 방법을 동원하는 것은 어, 이삭이나 리브가 둘 다 사실은 이렇게 마찬가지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지 않은 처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억할 것은 아무리 옳고 하나님의 뜻에 맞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할지라도 방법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쓰지 않고 때를 하나님의 때가 아닌 때로 이렇게 억지로 조정하지 않고 그래서 믿음으로 인내로 기다릴 필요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출애굽을 할 때 사백 년 후에나 나오리라 했는데 우리가 이백 년 고생했으니까 충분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나가겠습니다. 더 이상 안 기다려도 될 것 같습니다. 하고 한다면 홍해가 갈라지겠습니까? 이게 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돌아야 되는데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이 년 뭐 사 년 충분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물불 가리지 않고 무조건 가나안 땅으로 돌격 앞으로 하나님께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계속 인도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삭이 아들 야곱, 아들 또 에서를 축복하는 어머니와 아버지의 이렇게 행동을 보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이든지 하나님의 계획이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살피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때를 인정하며 믿음으로 이렇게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런 오늘 말씀 붙잡고 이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언약을 주시고 약속을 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내가 시기를 앞당기거나 방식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뜻을 서둘러 완성하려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앞장서지 않게 하시고 때로는 인내로 기다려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다릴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인내로 연단을 통해서 정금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빚으실 것에 대한 소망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오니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지 않게 하시고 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가는 이 하루의 삶도 하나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성취하심 가운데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